뭐 별다른 뭐 얘기를 뭐 되게 조심스러운데 뭐 듣기로는 오늘 지인분들을 한 분도 초대하지 않았다고 들었어요.
네. 아, 어. 아니, 그렇게 초대권을 어, 왜 무슨 일이에요?
뭐 그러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아니 뭐 포레스텔라 콘서트인데 뭐 한 분도 안 부르셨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좀 의외이긴 했거든요.
맞죠, 맞죠. 아, 그리고 들어온 뉴스가 있어요.
어떤
오늘 지인을 데려오신 분들이 일부에 욕을 엄청 먹었대요.
네. 아, 아.
아, 뉴, 뉴텔라 분들이 오늘 좀 못하셨나?
그렇죠, 그렇죠. 아니 포레스텔 그렇죠.
근데 아마 뉴텔라 분들이 예, 갑자기 신인이 나오니까.
포레스텔라 공연을 보러 왔는데 아니 지, 그렇죠. 그 거의 전체 콘텐츠의 반을 다른 분들이 하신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하.
그럴 수 있죠.
그분들이 정말 거금을 들여가지고 코스튬을 꾸몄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실제로 그분들 지금 퇴근하시고 여기 장충동 왕족발에서 먹고 있다고.
네.
예, 지금 퇴근하고 식사하고 계시는데,
네.
맞아요.
어우, 진짜 존재감이 대단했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정말 우리 일 부도 재밌었는데 사실 우리가 뺏길 수 없잖아요.
네. 어 근데 이게 그, 그 일부의 그분 뉴텔라 분들 보다가 봐서 그런지 몰라도 윤기 씨 굉장히 잘생겼네요.
네.
아우. 형호 씨도 형호 씨도 아까 그 저희가 이제 오.
오,
와, 형호 씨 외모도 지금 아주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얼굴 활기가.
난리 났어요.
어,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자신감이 붙었어요. 그리고 바지, 이게 정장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어, 굉장히 자신감을 어깨뽕, 아까, 어, 아, 어, 아까 <laughs>
예. 아, 예.
어?
어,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라고 뭐 말했어요?
아까 그분은 어깨뽕이 없으시더라고요.
예,
아,
그러니까
아.
그렇군요.
영희님은 네.
하나 넣어주시지.
네. 아, 근데
근데 어, 저는 상대적으로 이게 어깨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왜 뽕을 넣는지 알겠습니다.
아, 저는 상대적으로 왜 이렇게 별 변화가 없는 것 같죠?
제일 변화가 많은 것 같은데.
그냥 사이즈만 좀 줄었다 뿐.
근데 형, 저도, 아니, 저도 느끼는 게 굉장히 형 오늘따라 머리숱이 많네요.
아, 제가 아니죠? 어, 제가 아니죠. 네.
와.
그렇죠.
또 우리 포레스텔라 나이트 라이브에서는 굉장히 고화질의 카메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얼굴이 잡힐 때마다 잘생겨 보일 수밖에
네. 예, 예.
근데 코가 조금 작아지셨네, 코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아, 근데 아까 분은 뭐 저랑 굉장히 뭐 닮은 듯 안 닮은 듯 하셨지만 전혀 다른 분입니다, 여러분.
아까보다 예, 예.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맞습니다. 예, 일 부에 이어서 이 부에서는요, 조금 더 포레스텔라를 심층적으로 알아가는 그런 시간들을 준비했으니까요. 많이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 부에서 아마 뉴텔라 분들이 가르쳐 주셨을 거예요. 포레스텔라 나이트. 근데 죄송한데 이건 단도리 좀 해야겠어요. 소리가 너무 작아요. 어, 음, 라이브 할 때 그 라이브 해주셔야 돼요. 한 번 더 연습할게요. 포레스텔라 나이트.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할 수 있다. 오케이. 우리 이 기운으로 이 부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레스텔라 나이트 라이브.
아이.